No. No, I don't think I will.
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마블은 2020년에 극장에서 공개되는 블랙 위도우와 이터널즈 이외에도 스트리밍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팔콘과 윈터솔져 그리고 완다비전의 공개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최근 활발하게 촬영 중인 두 드라마 중에서도 도심 촬영이 많은 팔콘과 윈터솔저는 짭틴 아메리카인 US 에이전트의 촬영장 사진을 공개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캡틴 아메리카와 비슷한 외형을 했을 뿐만이 아니라 이 방패가 바로 캡틴 아메리카가 팔콘에게 남긴 업그레이드된 방패라는 점인데요. 이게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 해피가 언급한 그 방패인지는 알 수 없지만
Prototype for Cap's new shield.
어쨌든 그 중요한 방패가 팔콘이 아닌 US 에이전트에게 넘어간 이유, 그리고 이를 통해 드라마의 스토리 라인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How does it feel?
Like it's someone else's.
먼저 팔콘과 윈터솔저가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목숨을 걸고 타노스의 군대와 싸워서 이기긴 했지만 잠시 시간을 돌려보자면 대중적으로 두 사람이 갖고 있는 이미지는 한 명은 나라의 국왕을 암살하는 사건과 연루된 자였으며 다른 한 명은 전직 군인 출신의 탈옥범입니다. 좀 더 상세히는 윈터솔저의 경우에는 와칸다의 왕족 암살이라는 누명을 캡틴아메리카 시빌워 때부터 쓰고 있었으나 이후 진범이 잡혀서 오해가 풀리고 와칸다에서 정신치료를 받았는데요. 그런 상태로 몇 년을 지내다 와칸다에서 먼지가 되어 사라졌다가 2023년에 다시 돌아온 것이지만 하이드라의 세뇌를 받았으며 하워드 스타크부터 CIA의 구금으로부터 강제 탈출한 전직 군인이라는 타이틀은 사라지지 않았으며 이런 과거의 기록들은 그의 신뢰도를 낮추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영화의 뒷이야기를 다룬 프렐류드 코믹스에서는 윈터솔저의 세뇌를 치료하던 슈리가 하이드라의 세뇌 기술을 삭제하기 위해 윈터솔저의 내면을 잘못 건드리면 그가 자신의 기억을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려운 작업이다 라고 언급하는데요. 인피니티 워나 엔드게임에서는 상당히 정상적으로 보이기는 했는데
How you been, Buck? Not bad. For the end of the world.
두 영화를 통틀어 총 출연 시간이 5분도 되지 않기 때문에 아직 그에 대한 검증은 완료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Sam.
하지만 둘 중 더 안 좋은 상황은 팔콘인데요. 일단 그는 시빌워 당시 캡틴 아메리카와 함께 유엔 산하의 어벤져스가 소속되는 협정에 사인을 하는 것도 반대했으며
The people that shoot at you usually wind up shooting at me.
이후 CIA에게 보호조치를 당했고 그 후에는 샤론 카터의 도움으로 훔친 팔콘 윙을 사용했으며 수중 감옥에 갇혔다가 캡틴 아메리카의 도움으로 탈옥하고 2년간 그와 함께 자경단 활동도 했습니다. 인피니티 워 때는 버키와 마찬가지로 사라졌다가 2023년에 어벤져스와 함께 세상을 구했고
On your left.
캡틴 아메리카에게 방패를 넘겨받으며 후계자가 된 것인데요.
I'll do my best.
그런데 실상을 들여다보면 이는 범죄자인 캡틴 아메리카가 자신의 범죄자 친구에게
어, 네가 캡틴아메리카 해.
한 것밖에는 되지 않기 때문에 자유로운 활동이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는 비록 그가 사용해왔지만 소유권이 쉴드에서 CIA로,
See their weapons are placed in lockup. We'll write you a receipt.
그 후에는 UN과 협력관계인 토니 스타크에게 넘어갔기 때문에 이들끼리 주고받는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닌데요. 신형 방패의 경우에도 국방부 소속의 US 에이전트가 가져간 것으로 봐선 CIA 혹은 UN과 공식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스타크 인더스트리 혹은 시빌워 이후 UN 산하의 단체가 된 어벤져스의 소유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토니가 캡틴에게 방패를 직접 돌려주기까지 했는데 왜 이렇게 캡틴 아메리카의 후계자 타이틀과 방패의 소유권이 복잡해졌는지에 대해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는 바로 살아 돌아온 정부 관료들과 정상화된 사회 시스템 때문으로 보입니다. 타노스의 스냅을 기점으로 5년 동안 전 세계의 정부 및 단체가 마비 상태였다가 헐크의 스냅 덕분에 모두가 돌아왔기 때문에 이는 바꿔 말해 전 세계의 정부 및 단체들이 정상화되었다는 것인데요.
They called it the blip.
즉, 세계를 구해준 건 감사하긴 하지만 따질 건 따져야 하는 상황이라서 팔콘과 윈터솔저는 여전히 못 믿어온 존재들로 남고 캡틴의 방패는 정부에게로 돌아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US 에이전트가 투입되어 정부가 인정하는 캡틴 아메리카의 후계자가 된 것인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짧게 언급했지만 US 에이전트는 원작에서부터 캡틴 아메리카에 대적하기 위해 미국 정부가 탄생시킨 존재입니다. 과거의 캡틴 아메리카의 경우에는 미국 정부보다는 자신의 선택을 중요시하는 인물이었고 토니 스타크도 협정에 사인을 하며 미국 정부나 UN과 협력적인 관계를 유지하기는 했지만 전략적인 선택이었을 뿐 캡틴 아메리카를 쫓을 때 어떠한 정보도 제공하지 않는 등 정부 측에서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US 에이전트는 애초에 탄생 배경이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만 활동하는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이기 때문에 UN 산하의 조직이 된 어벤져스에 소속시켜두면 미국 정부로서는 여러모로 이득인 것인데요. 하필 이 순간에 어벤져스는 인원도 부족, 리더도 부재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닉 퓨리까지 우주로 나가 있는 상황에서 어벤져스는 이제 미국 정부가 갖고 놀기 딱 좋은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런 열악한 상황에서 분명 제모 남작의 계략은 어벤져스의 멸망 혹은 남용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것이고 팔콘과 윈터솔저는 그런 제모 남작의 계략은 물론 미국 정부의 후원을 받는 US 에이전트를 상대해야 하는 것인데요. 결론적으로 이번 팔콘과 윈터솔저는 단순히 누가 캡틴 아메리카의 후계자가 될 것인가를 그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들이 범죄자 프레임을 벗어던지고 어벤져스로 다시 인정받아야 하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야기 외적으로 궁금해지는 것은 캡틴 아메리카가 은퇴하며 자신의 후계자로 찜해둔 샘 윌슨, 즉 팔콘이 왜 후계자가 되었는가인데요. 평범한 인간들 중에서는 뛰어난 육체를 갖기는 했지만 초인적인 스태미나를 갖지 못했으며 공중에서 화살이나 총알 한 방만 잘못 맞아도 죽을 수 있는 인간인데 이번 드라마를 통해 능력적으로 더해지는 것이 있을지, 캡틴 아메리카라는 이름에 맞게 좀 더 강한 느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
I'll do my best.
That's why it's yours.